아니 뭐라고 이게 Number nine.
여기가 우리 지금 있는 비행장이고 비행장 날씨가 이렇게 나와 있죠. 학생 사진도 찍고 항공기 같이 보면서 시간 보내다가 탑승은 삼십이 분.
블랙이글스.
원상선님 이 얘기 네.
한다고? 학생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보세요.
이게 아니라 내부 거의 다
한 번만 해줘.
따서
어.
근데 나중에 시동을 끄면은 자동차 엔진도 뜨겁잖아요. 근데 이거는 만져도 안 뜨.
파이팅! 가자!
블랙이글스 삼촌들 안전비행하세요.
With beginner formation. 갑자기 마이크를 딱 줄게. 그리고 큐 하면은 읽으면 돼. 알았지?
그냥
고도라서 큐.
여러분, 대한민국 공군 특수비행팀 블랙이글스입니다.
하며 날개를 활짝 펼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Please give a round of applause.
아, 윤수가 해줘. 먼저 해줘. 한 번만 더.
네, 감사합니다.
오늘 흔치 않은 기회를 이렇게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예, 블랙 이글스는 언제나 막 가슴을 설레이게 하고 볼 때마다 두근두근 거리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오늘은 유난히 더 좋고 하늘도 맑고 다 여러분께서 잘해주셔서 기분 좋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어, 재, 재밌고 멋졌어요.
어떤 게 재밌고 멋졌어?
음, 보는 거랑 비행기 가는 게 제, 멋졌어요. 음, 앞으로 블랙이글스 팬으로 블랙이글스 열심히 응원할게요.
아, 네, 저희가 이번에 에어쇼 행사를 준비하면서 우리 최윤수 학생 소식을 저희가 듣게 됐습니다. 저희가 어, 다른 에어쇼 관계자분으로부터 소식을 듣고 우리 블랙이글스 너무 좋아하는 윤수 학생이 있다는 소식을 들어서 저희 이번 행사에 초청해서 저희와 함께 추억을 만들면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또 상부에 건의드리고 보고 드려서 윤수 학생과 시간을 낼 수 있도록 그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네, 일단 오늘 이 에어쇼 행사에 초대해서 우리 오늘 일일 블랙이글스로 저희가 또 임명을 하고 또 저희 비행에 하는 전 단계, 저희 비행 브리핑, 뭐 항공기에 가서 같이 항공기 구경도 하고 비행하는 단계도 같이 관람하고 저희 에어쇼도 직접 관람하고 또 저희 조종사들하고 또 교신도 한번 해보고 그래서 윤수 학생이 어, 또 우리 블랙이글스 팀원으로서 한번 체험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윤수 학생 보니까 너무 반갑고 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또 오늘 여기 찾아와줘서 너무 고맙고 또 지금 몸이 아파서 치료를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어, 어린 나이에 많이 힘들겠지만 또 저희 블랙이글스 오늘 대원들이 많은 에너지를 또 줬으니까 힘든 치료 잘 받아내고 꼭 잘 이겨내서 나중에 저희 다시 한번 꼭 만날 수 있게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